주 동안 여러분 잘 지내셨지요? 이제는 아, 날씨가 또 여름을 거의 끝나, 여름이 끝나가고요. 가을로 접어드는 그런 날씨 아, 같습니다. 몸도 마음도 건강하신 여러분 되기를 또 기도합니다. 아, 이번 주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어, 이제 교회 안에서나 여러 상황에서 어려운 사람들, 그러니까 특별히 대화하기 어려운 사람들을 어떻게 대화하고 또 그리고 설득하고 도와주는지 그거에 대해서 배워봅니다. 특별히 자기 주장이 강하고 설득하기 참 힘든 사람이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. 교회라는 곳은 여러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이 오고요. 또 다양한 그런 성숙도가 있고 또 그리고 다양한 그런 방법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주된 내용은 한 세 가지 정도로 이렇게 행동을 분석하는 건데요. 특히 이제 세 가지가, 첫 번째는 예를 들면 복종, 복종형의 그런 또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이런 사람들은 주로 말하는 것을 좀 두려워하고요. 눈 마주치는 거나 아니면 자기의 그런 어떤 주장을 분명하게 이렇게 어, 하지 못하는 어, 그런 사람이 어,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때로는 많이 좀 당할 수가 있겠죠. 그죠? 대화 가운데 상처를 많이 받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또 반대로 공격적인 그런 공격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이 사람들이 일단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하고요. 어, 그리고 대화를 할 때 끼어들고 크게 말하고 그리고 표현도 거친 그러한 부분들을 또 보게 됩니다. 그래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이 사람들을 도와줘야 되냐. 그래서 이제 지금 말씀드린 복종형, 공격형, 그리고 이제 어, 가장 건강한 형이 주장형이거든요. 주장형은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면서 그리고 동시에 내가 느끼는 감정이나 내가 또 생각하는 것들을 분명하게 표현할 줄 아는 그런 건강한 사람입니다. 사실 이 세 그룹으로 크게 나눴지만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이 과연 그 세 그룹 중에 어디에 들어가는지를 먼저 파악하는 것이 좋습니다. 내가 혹시 복종형인지 아니면 공격형이든지 아니면 주장형이든지 이렇게 학생들을 가르쳐 보면 제 경험상으로는 어, 많은 학생들이 의외로 복종형이 많이 있습니다. 제대로 이렇게 이제 말을 못하고요. 그래서 어쨌든 어, 내가 어느 곳에 속한지 그리고 그거를 잘 파악해야 되고요. 아니면 나와 또 이제 대화할 때 특히 대화하기 힘든 사람들이 어떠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지 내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상대를 잘 알고요. 그리고 거기서부터 내가 어떻게 도와줘야 되냐. 예를 들어 복종형한테는 조금 더 자기 의견을 분명하게 나타낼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제시한다던가요. 아니면 공격적인 그런 공격형 사람들에게는 어, 상대방을 좀 배려할 줄 알고 존중해 줄 줄 아는 그런 조언을 좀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이 세 가지를 공부하시고 또 특별히 파워포인트 자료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어, 여기 이제 blackboard에는 피디에프 자료죠. 피디에프 자료 두 개를 잘 보고 공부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그 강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클라우드와 타운젠트의 책 삼 장, 사 장, 오 장, 육 장 그것을 읽고 한 페이지 분량으로요. 여러분들 그 내용 요약을 간단하게 하시고 그리고 내가 그것을 어떻게 내 삶에서 적용하는지 또, 어, 그것도 쓰셔서 한 장 정도를 정리하셔야 됩니다. 특별히 또 이번 주에는 토론방에서는, 어, 교회 안에서의 아, 그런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요. 아, 특별히 교회 안 아니면 사람들 안에 한국 사람들이 많이 쓰는 카카오톡 같은 그런 소셜 네트워크가 있습니다. 그렇죠? 특별히 이제 카카오톡 안에서 과연 어떻게, 어, 대화를 해야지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으며, 특별히 보면 카카오톡이나 아니면 페이스북 같은 데서도 아주 공격적인 그런 거침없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. 사실은 이거는 굉장히 건강하지 않은 그런 모습인데 그거에 대해서도 꼭, 어, 토론에 참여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교과서 읽는 것, 그리고 정리하는 것, 토론에 참여하는 것, 어, 또한, 어, 이렇게 개인적으로 좀 공부해 놓고 정리해 놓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런 과제들을 잘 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한 주 동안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또 승리하며 또 다음 주에 뵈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